장추련과 함께하는 사람들. 장추련 자문 변호사와 평지 차별상담 활동가가 인터뷰로 함께하는 월간 장추련 소식지 영상 버전입니다.
장추련과 함께하는 사람들 자문 변호사 8번째 주인공을 만나 뵈러 왔습니다. 네, 오늘은 정제형 변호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변호사님, 우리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이공에서 일하고 있는 정제형 변호사라고 합니다. 평지랑 함께한 지는 벌써 6년이 되어가고 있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제 이름을 말씀 안 드렸는데 저는 장추련 송수석입니다. 네, 우리 정제형 변호사님 장추련과 한 6년 정도 함께하고 계시는데, 그러면은 장추련과 함께하게 된 동기나 계기가 있을까요?
장추련을 처음 알게 된 거는 제가 로스쿨 때 한상원 변호사님도 같이 인권법 법회를 하면서 좀 장애 관련된 차별구제 소송을 이렇게 하고 있는 단체가 있다라는 걸 그때 좀 접했던 것 같고, 실제로 이제 만나게 됐던 거는 제가 이제 당시 사단법인 도구의 실무수습생으로 2주간 인턴을 했었는데, 그때도 지금처럼 사례회의, 열린 사례회의 통해서 로스쿨생들에게도 도 참가하고 의견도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셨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때 그 여의도 이룸센터에서 <laughs> 뭔가 회의를 했던 그 가물가물한 기억이 있는데, 그때 이제 처음으로 사례회의라는 걸 보고, 아, 이렇게 진지하게 좀 이런 장애인들이 겪고 있는 일상에서 차별을 해결을 고민하는 곳이 있구나라는 걸 그때 많이 좀 인상 깊게 봤던 것 같고, 무엇보다 나 같은 학생한테도 열린 마음으로 이렇게 회의를 열어주신 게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당시에 실무수습 기간이 끝나고 일주일 정도 단체에 파견된 다닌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때도 주저없이 좀 장추련을 가고 싶어가지고 설득을 하고, 그때 장추련이 불광동의 사무실에 있을 때였는데 혁신센터에 그 당시에 많이 환대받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그 기억으로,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공익소송들을 진행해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좀 이제 기억에 남는 공익소송이 있으시면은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건을 이런저런 사건 많이 수행하다 보니까 사실 예전에 했던 사건도 가물가물하고 기억에 남는 소송이라고 하면 좀 더 마음이 가는 사건들일 수밖에 없는 것 같고, 보통 저는 당사자분들하고 같이 하는 사건들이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하나는 평지와 함께한 소송은 아닌데, 정신장애인분이 보이스피싱의 전달책에 잘못 연루가 되셔가지고 이분이 오랫동안 정신장애를 가지고 직업생활을 못하던 중에 문자로 이제 구직문자가 온 거죠.
네.
구직문자가 와서 그냥 그 재택근무를 할 수 있는 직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팀장이라는 사람이 시키는 대로 뭔가 일을 하다가 경찰에 CCTV 이런 게 걸려서 수사를 받고 같이 전달식으로 형사 기소까지 되어서 제가 그 변론을 했던 사건이 있는데, 제가 지방까지 찾아가서 상담도 하고 피해자 신문도 직접 이제 태평양 변호사들하고 같이 수행도 하고 하면서 이분도 본인이 피해자라고 주장하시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워낙 사회생활 경험도 없으시고 정신장애인분들 워낙 힘든 상황들을 겪어오시다 보니까 사실 이 보이스피싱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걸 잘 모르고 정말로 이해를 했다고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그런 것들을 사실 잘 주장을 최대한 열심히 주장했고, 다행히 그게 항소심까지 가서 또 뒤집혀서 무죄가 나왔던 사건이기도 해서 결국에는 그 고의가 없었다라는 부분이 잘 소명이 돼서 무죄가 나왔던 사건인데, 그 사건이 아무래도 잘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경험하고. 네.
그럼 평지와 함께한 사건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그것도 최근에 그 당사자들과 함께 열심히 싸우고 있는 소송이 가장 좀 떠오르는 것 같은데, 그 발달장애인 당사자 단체인 피플퍼스트랑 이제 장추련이랑 해서 진행하고 있는 사건인데요.
네.
발달장애인 분들의 참정권 보장을 위한 차별구제 소송을 하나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음.
투표를 할 수 있는 권리라는 거는 사실 국민으로서 또 민주 시민으로서 당연한 권리이고, 발달장애인 분들도 내가 그 장애 관련된 정책이 좋다거나 아니면 뭐 내가 보기에 마음에 드는 자유롭게 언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는 거는 당연한 권리인데, 이에 대한 편의 제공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던 상황에서 당사자분들께서 워낙 오랫동안 이 문제 가지고 싸워오셨어요. 선거 때마다 기자회견을 하시고 선거 때마다 선거관리위원회 만나서 면담과 이런 게 필요하다는 요구도 하시고, 심지어 뭐 대통령 후보자에게 그 약속까지 받아낼 정도로 열심히 이 문제를 해결하고 당연한 권리를 보장받고자 노력을 하셨는데, 그런 게 잘 안 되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 차별신청을 청구하는 구제 청구까지 법원까지 가게 된 사건이고, 그동안 이제 차별구제 청구에 있어서 국가에 대해서 차별구제 청구가 인용되었던 사건은 아직까지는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도 한번 발달장애인들을 위한 참정권 보장을 위한 편의 제공을 제공할 의무의 주체인 걸 한 번 더 확인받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
네.
다만 이 소송 자체가 저희가 청구하고 있는 거는 이제 글자를 아예 읽지 못하는 발달장애인들을 위해서는 그림 투표용지의 동의 또는 그게 힘들더라도 같이 투표용지에 함께 참고할 수 있는 투표용 보조용구를 만들어라는 거는 제공하라는 거, 그리고 하나는 그 어려운 단어나 문장을 이해하기 힘든 발달장애인들을 위해서 이해하기 쉬운 형태의 선거 공보가 필요한데, 그 선거 공보의 제작을 후보자들 또는 정당이 할 수 있도록 국가 차원에서 좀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안내하라는 것, 이 정도의 청구를 저희는 했었는데요. 다만 그 1심에서 아쉽게도 입법으로 해결돼야 될 문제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뭐 그림 투표용지 같은 경우는 공직선거법에서 그 투표용지와 관련된 규격이나 이런 형식을 정하고 있는데 그거에 반해서 허용될 수 없다는 이유에서 각하 판단을 하고 말았어요. 다행히 지금 항소심 재판 기간 동안에도 그 당사자들, 원고분들 계속 참여하셔서 재판 진행 상황도 직접 보시고 직접 발언도 하시면서 소송을 끌고 오셨고, 그 항소심 재판이 이제 지난주에 변론이 종결되어서 11월 6일에 이제 선고만 앞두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재판부가 현명하게 판단을 해서 국가가 최소한의 발달장애인들 참정권 보장을 위해서 제공해야 될 편의 제공의 의무를 확인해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일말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그 결과와 상관없이 이 소송의 진행 과정 중에 저희가 청구했던 이제 이해하기 쉬운 형태의 선거공보 가이드라인과 관련해서 소송 진행 중에 선거관리위원회 차원에서 이걸 연구를 해서 가이드라인을 실제로 발간까지 한 걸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결국에는 용기 내서 목소리를 내준 그 당사자분들이 있었기에 이 소송 진행 과정에서 조금이라도 정당이나 후보자, 그 국가가 선거에 참여하는 주체들이 그 발달장애인들의 투표권, 참정권을 위해서 필요한 제도들을 갖춰나가는 이제 시발점을 만들었다는 점에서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11월 6일 재판부의 현명한 판단을 기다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 자유롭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거 보시는 분들은 아마 다 평지에 <laughs> 계신 분들이 아닐까 싶은데, 제가 뭐 애정하고 있고요. 평지에 계신 여러분들 많이 애정하고 존경하고 있고, 그 같이 이렇게 어떤 문제에 대해서 같이 열어놓고 논의하고 해결 방법을 같이 고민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나도 멋진 그 연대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점에서 평지나 장추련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 함께하는 뜻을 계속 오래오래 지켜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지목자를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요.
네.
선택하시는데 어려움 있으셨다고요?
아, 네. 사실은 제가 뭐 평지에 계신 분들 다 존경하는 분들이고, 워낙 다들 열심히 활동을 하시다 보니까 제가 누구를 한 명 선택을 하는 게 좀 쉽지가 않아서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최근에 저와 같이 이런저런 사건도 같이 함께하고 워낙 오랫동안 그 평지 활동을 열심히 해주시고 계신 분들 중에 이제 인터뷰 안 하신 분들을 생각을 해보면 떠오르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그분들은 혹시 뽑기나 사다리 타기 같은 걸로 그렇게 해보면 어떨까.
아, 그 네 분이 혹시 누구인지 한번 성함 한번 말씀해 주시면.
네. 네, 그 공감의 조인영 변호사님하고 화우의 정재민 변호사님 워낙 또 열심히 하고 계시고, 공천의 김지영 변호사님 또 제 뒤를 이어서 이제 장애 쪽 담당하고 계시는데 워낙 또 새롭게 열심히 하고 계시고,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변호사 평지와 함께 했을 때부터 계속 활동하시고 지금도 열심히 활동하고 계신 이수열 변호사님까지 해서 그분 중에 뽑기 운이 좋으신 분이 <laughs> 이런 다음 인터뷰를 하시는 걸로 하면 좋겠습니다.
아, 그 네 분 중에.
네.
네, 그 네 분을 대상으로 저희가 뽑기를 준비했는데요. 우리 정제형 변호사님이 선택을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뽑힐 것 같습니다.
아, 네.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분이고요. 네, 저희도 이제 결과를 모르고, 네, 여러분들이 결과를 먼저 봐주시죠.
네. 다음 인터뷰는 조인영 변호사님.
아, 네, 조인영 변호사님이 네, 선택이 됐다고 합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에는 조인영 변호사님을 만나뵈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정제형 변호사님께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 네, 지금까지 정제형 변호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추련 후원은 국민은행 031-601-04-228571.